권혁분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봄이 오면 쑥향 찾아 들판으로 내 달리곤 했던 내 친구, 봄이 전해오는 소리에 버들까지 하얀 눈썹 벗어 던지며 냉이 달래 캐며 산들 누볐었지요. 왠지 오늘은 산들 바람결 따라 꿈속 저 멀리 소꿉동무 찾아 추억여행 떠나고 싶다로 정했습니다. 지금부터 일곱 가지 무지개색을 시연하게 보겠습니다. 아, 빨간색을 우선 맨드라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보라색은 콧물에다가 우려야 되기 때문에 예, 보라색은 여기다 넣겠습니다. 이거는 당아욱입니다. 네, 당아욱은 한쪽으로 놓고요. 그 다음은 아, 주황색을 내려보겠습니다. 주황색은 금계국입니다. 금계국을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러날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집에서 이렇게 예, 꽃을 덮으시고 할 때는 온도와 이런 걸 조절을 하셔서 잘 덮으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메리골드 노란색으로 우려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빨간색이 우려났습니다. 다음에 주황색입니다. 그 다음에는 노란색을 했으니까 파란색, 초록색을 하겠습니다. 핀지에다가 보라 색깔, 노란색에다가 보라색을 섞으시면은 짙은 초록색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이 우러났습니다. 아, 노란색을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노란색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펜지랬죠? 파란색을 하겠습니다. 아, 파란색은 어, 도라지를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도라지를 이용해서 파란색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더 우러나게 해서 덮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파란색 했죠? 남색은 버티플라이라고 있습니다. 아, 요거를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고, 네, 이렇게 해서 무지개색을 내야 되는데, 우리가 집에서 하실 때는 온도랑 물도 수돗물보다는 생수로 하셔서 삼다수나 다른 물을 이용하시면은 색깔이 예쁘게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남색입니다. 네, 파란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파란색을 마쳤습니다. 파남, 보라색이 아직 덜 우러났습니다. 그래서 보라색을 해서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일곱 개의 무지개색을 내봤습니다. 빨, 주, 노, 초, 파, 남, 보. 보라색은 당아욱으로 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보라색이 예쁘게 나왔습니다. 여기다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빨, 주, 노, 초, 파, 남, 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곱 개의 무지개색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네, 일곱 개의 무지개색을 다 냈습니다. 이렇게 어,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네, 파란색, 남색, 보라색 이렇게 해서 일곱 개 무지가, 무지개색을 내봤습니다. 어, 제가 어, 이것으로 오늘 실험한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